유아! 파워입니다. 운빨 존망게임을 출시했던 백십일 퍼센트 회사 게임들이 대부분 좀 재밌습니다. 잘 맹글어가지고 게임 자체는 잘 맹글어요. 그래서 이거를 사전 예약해놓고 굉장히 굉장히 기다렸는데 이 백십일 퍼센트 신작이 어떤가 한번 해보자. 안, 안녕의 용은 내 이름. 뭔 말이야 이게. 이것도 내나 뭐 디펜스 게임인 것 같아요. 주술 생성, 이게 뭐야? 아, 이 생성된 주술을 이제 던져가지고 애들을 잡는 식이구나. 세 개를 합성하면은 아, 이 높은 등급의 주술을 얻는, 얻는 거고. 그래서 총 몇 단계까지 있냐? 일, 이, 삼, 사, 오, 육, 육 단계까지 있네. 그 현상금은 뭐야? 아, 그래서 여기서 이제 저걸 갖다가 잡으면은 보상을 주고 뭐 그러겠네. 시청자분들의 이 제보로 의하면은 이게 뒤지기 어렵다고 막 그러던데. 이건 뭐야? 그 대장 소환하기. 아, 어. 아, 여기 또 오른쪽 라인은 뭐 신수를 소환해가지고 잡는 뭐 그런 건가 보구나. 어, 닉네임 설정. 파워 나갔다. 파워 나갔음. 파워 나갔네. 아, 뭐하지? 씨. <laughs> 나가버렸. 아, 오케이, 파워 나가버렸으로 하겠습니다. 소환의식 하면은 신수 같은 게, 오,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일러스트가 야해? 좀 자극적인데? 그래서 이거 얻는 걸로는 뭐 하는겨? 주술 뭐 얻고 신수, 신수 획득하고 이런 느낌이구나. 역시나 뭐 상점 디자인도 비슷합니다. 어, 저 백십일 퍼센트 게임들이 다 뭐 비스무리 해가지고. 요거는 좀 지르겠습니다. 삼십 일이야? 아니, 무한으로 주는 꼬라지를 본 적이 없어. 예. 여기는 금고 없지? 금, 어. 예, 그런 건 없네요. 다행이네요. 그 튜토리얼은 방금 그게 끝이고 그냥 바로 실전인가 보다. 어, 그리고 아, 이게 나만 못 잡으면은 나 혼자서 죽고 끝나는 거야 혹시? 약간 그런, 그런 느낌인데? 채굴은 뭐임? 영혼이 있으면 채굴이 내나 뭐 도박 그런 거 같은데? 잠깐만, 신수는 어떻게 소환해? 아, 이게 영웅불기둥이 있어야 신수 소환이 또 되는 거야? 어, 됐다. 이러면 신수 소환할 수 있는 거잖아. 소환하기. 음. 소환은 했, 또 안 없어지네? 소환에 썼던 주술이 안 없어져? 어, 그런 개념이면 괜찮다. 나쁘지 않은데? 근데 야, 얘 안 때려?
그 소환의식은 생각보다 많이 준다? 강화일 뿐인 거고, 이거는 유물이 있으려면 사만! 더럽게 비싼데? 님들 오천오백 원. 예. 저 진행을 좀 빠리빠리 합시다. 유물을 한번 좀 뽑아봐야지. 여섯 개가 뽑아가지고. 야야, 없는 거 많이 나왔고 하나만 중복인데. 그리고 보유 가능한 최대 주술수 세 개 상승. 의미 있는 건 안 나왔다. 게임 시작 시 코인 뭐 증가라든가 합성 시 코인 획득 이런 거 나와야 될 것 같은데. 사천 다이아로는 아, 신수를 살 수 있지. 여러분들 신수 추천받습니다. 너굴맨? 아까 전에 오늘 키자마자도 너굴맨 얘기가 많아서 너굴맨 먼저 한번 볼게요. 아, 이거 너굴맨. 소환된 이후 마지막으로 처치한 현상금 대상으로 변신합니다. 어, 어허, 이건 뭐야? 일에서 백 개의 코인 또는 영혼을 획득합니다. 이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뭐 우린 재미만 생각하자. 장독대 미양 한번 가봐. 신수 얘는 와씨 잠깐만. 재밌긴 재밌는데 저걸 소환하기가 말도 안 되게 빡센데? 소환할 수 있는 거냐? 와씨, 선조까지 가야 돼? 주술 생성 확률은 못 보나? 아, 지금 주술 생성을 했을 때 나올 확률이 저런데 퍼센트 소환 확률을 올리면은 아, 이 이후 것들이 올라가는구나. 어, 그러네. 어, 오케이. 알았어. 사 강으로 올릴게요, 그냥. 야야. 전설이 그럼 이 점 사 퍼센트. 요 정도면은 뽑아볼만 하지 않나? 이게 혹시 상대방이 잘 잡으면 나한테 오는 몹의 개체수가 더 많거나 이런 게 있나요? 그건 아닌가? 그런 건 없어? 그냥 오는 거는 똑같아? 아, 그런 건 조금 노재미 아닌가? 테트리스 맨키로 상대방이 빨리 잡고 막 그러면은 내 쪽에서 더 고통받는다든가 더 어렵다든가 그런 시스템이었으면은 좀 더 재밌지 않았을까 싶은데. 근데 이게 여러분들 웨이브가 올라가면은 골드 얻는 골드량이 혹시 늘어나나요? 마리당 삼 골드는 고정이요. 이거 만약에 다 죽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상대방이 다 죽으면 그냥 끝인가? 아, 그냥 혼자 남아? 끝도 아니야? 에라이씨. 그리고 그냥 내가 죽어야만 끝나는 거다. 그런 시스템들이 좀 많이 아쉽네요. 보통 이런 대전 형식이면 그냥 최종적인 일 등 보상은 정해져 있든가 그렇게 맹글어 놓고, 그러니까 내가 더 몬스터를 빨리 잡으면은 상대방한테 몹이 더 많이 간다던가 상대방 몹들이 강화된다던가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빨리빨리 전략적으로 잡은 만큼 뭔가 이득이 좀 보상이 주어진다거나 그러면 좋을 텐데 그게 좀 많이 아쉽네요. 요런 식이면 혼자 하는 거랑 뭔 차이야? 왜 굳이 왜 네 명이라고 얘기한 거야? 남들 하는 거 구경하라고? 이건 좀 잘못된 것 같습니다. 어, 협동전이 나와봐야 될 것 같, 같습니다. 한번 여러분들 같이 해봅시다.
소환 확률 올리고. 근데 이거 뭐 삼업 뭐 이 정도로는 간에 기별도 안 가는 것 같긴 한데. 오! 어, 간에 기별 가요? 세게 들어오네? 영 점 오 퍼센트가 된 거야? 어허, 운도 조금 따라줘야 되긴 따라줘야 되는 것 같다. 아! 아, 그리고 클릭하면은 어떤 거를 보유하고 있는지 보이네요. 뭐가 있긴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냥 좀 소환해버리죠. 오케이, 나이스. 이번에 내가 운이 좀 좋다. 너굴맨 한번 뽑아봐야겠어. 자, 전설. 아, 까비. 바위기둥, 바위기둥을 네 개 소환해서 무작위 적한테 피해를 줍니다. 그래서 이십육 웨이브까지 왔는데 여기서 지지. 오케이. 그리고 지금 게임 하고 있는 도중에 업데이트가 뭐가 됐다고? 신수와 협상했다. 신수 샤머님들을 위해 노력한다. 신수가 소환될 때부터 스킬을 바로 쓴다. 골드 더 준다. 뭐야, 반말이야 이씨. 반말이야. 야야. 오, 야! 어이, 좋아요. 그리고 채팅 칠 수 있는 곳에 배속이 가려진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아, 그러네. 저러면 된 거지. 고야, 씨. 잠깐만. 근데 라인 너무 잘 미니까 소환 확률 한 번만 더 올립시다. 어, 소환하고. 아이씨. 야야야. 아, 미안하다. 아. 야, 아씨, 이거를. 어, 만 육천. 피가 지금 없어가지고, 야, 이거. 아, 그리고 잠깐만. 아, 낮은 거 잡으면 또 내려가? 아, 높은 게 유지가 되는 게 아니여? 아, 그런 거구만. 오케이. 야, 선조 불의 오리가 세 개 있는 게 낫겠죠? 천벌 하나 있는 거보다? 저기 가장 많은 지역에. 근데 지금 꼬라지 보니까 나 곧 죽어. 나 곧 죽어. 죽을 바에는, 아, 죽을 바에 한번 합성해볼걸. 야, 삼십 웨이브. 다들 온다는 삼십 웨이브 나도 왔다. 업데이트가 좀 돼야 될 것 같네요, 이거는. 음, 좀 기대를 굉장히 많이 했는데 요 상태에서는 그냥 혼자 자기 전에 깔짝 깔짝이는 정도. 일단은 출시돼서 한번 좀 기다렸던 게임인지라 특급 주술대전 잠깐 맛 좀 봤는데 뭐 지금까지 보신 거와 이와 같습니다. 유바!